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그레의 TMI 영상으로다가 요 걷잡을 수 없이 길어버린 앞머리를 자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에서 쉬는 동안 요 앞머리가 이렇게 눈을 다 덮을 만큼 길어버렸어요. 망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먼저 요 앞머리 부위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귀 뒤로 넘깁니다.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죠. 잘못하면은 앞머리 숱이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아질 수 있어요. 이렇게 넘겨버렸습니다. 그리고 귀 뒤에서 한번 묶어주면 또 좋죠. 그 다음에 일단 저는 옆에부터 시작합니다. 옆에부터 처음에는 약간 겁이 나니까 이 세로로 앞머리를 잘라요. 세로로 자르면은 그렇게 많이 안 잘리더라고요. 약간 감을 잡아주고 왜 세로로 살살살살살살살 티도 안 나죠. <laughs> 자른지도 모르겠죠. 타겟을 변경합니다. <laughs> 중간으로 가요. 네, 몰라, 안 해도 몰라, 그냥 잘라요. 그렇죠. 역시 이렇게 과감하게 막 자르는 게 잘 잘려요. 이렇게 많이 길었을 때 그냥 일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가위질을 해줘야 돼요. 어느 정도까지. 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일자로 쫙 지금 잘렸잖아요? 그 다음에 이제 이 앞머리 라인에 맞춰서 이 옆머리들도 사사사사. 오. 과감함. 앞머리 자를 때 필요한 건 과감함이에요. 그렇지, 그렇지. 꽤 잘 잘리고 있어요. 이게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꽤 잘 잘리고 있어요. 어떤가요? 어느 정도 짧아졌죠? 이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약간 수쳐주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세로로 한번 잘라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머리가 완성돼요. 아까 전에 이렇게 일자로만 잘랐을 때는 자대고 자른 것처럼 약간 못생겼었는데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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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수쳐주듯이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잘라주면은 오, 무슨 미용실에서 자른 것 같이 애들이 아주 정돈이 되죠. 이렇게 되면 완성! 어때요? 아까 그 귀신 같던 머리는 사라지고 어느덧 새내기 같은 앞머리 완성! 완전 대학 새내기 같잖아. 응. 완성됐습니다. 그럼 이제 보이세요? 네. 앞머리들 묻어있는데 이런 앞머리들을 딱 세수를 하고 오겠습니다. 짠! <laughs> 이렇게 방금 막 요 세수랑 요 앞머리를 살짝 감고 왔습니다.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. 이제 고데기만 하면 되겠죠? 고데기를 딱 들고 여기 앞머리를 살짝 그냥 지금 앞머리를 딱 자른 상태라서 애들이 짧아서 그냥 끝에만 살짝 컬을 준다는 느낌으로다가 내기를 해주겠습니다. 옆에도 살짝 살짝. 짜잔! <laughs> Like 새내기, 대학에 처음 들어온 새내기 같은 요 귀여운 귀여운 앞머리 완성! <laughs> 끝! 아까같이 그런 귀신 같고 여기 눈을 막 이렇게 뒤덮던 그런 치렁치렁한 앞머리는 이제 사라졌고 마음에 들어요. 그럼 다음에도 더 쓸데없고 더 재미없고 더 필요없는 TMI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<laughs> 안녕!